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말씀은 스가랴 4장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스가랴 4장 7절 말씀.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라 하셨고. 아멘. 오늘 나눌 말씀 제목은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라는 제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모두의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산들이 있습니다. 어떤 산은 경제적인 어려움, 또 어떤 산은 건강 문제, 또 어떤 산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생기는 고통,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참 재밌는 것은 그런 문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마다 느끼는 것은 다 내 것만 크다는 것입니다. 내가 겪는 어려움만 크다고 느낍니다. 다른 사람 거는 별로 안 커 보이고 내 것만 크다고 느낍니다. 왜 그렇죠? 내가 느끼는 것이 가장 어렵고 힘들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그 산들이 너무나 커서 이걸 어떻게 넘지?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지? 또한 이거는 언제나 끝이 날까라고 그런 두려움과 낙심 속에 빠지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산 앞에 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이거를 바꿔서 말하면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땡땡땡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자기 이름을 넣어서 말하면, 제 이름을 넣어서 말하면 내가 경일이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 또한 은혜를 선포하는 그런 선언입니다. 그렇다면 스룹바벨은 누구입니까? 스룹바벨은 유다의 총독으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과 함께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려 했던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는 수많은 방해와 낙심 앞에 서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상황은 쉽지 않았고 외적의 방해, 또한 백성들의 무관심, 또 자원이 부족했다, 그런 모든 문제에 부딪혀 있었습니다. 그는 마치 큰 산과 또 같은 문제들 앞에 서